잘 찾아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께서 살아가는 동안 평생 도움을 주는 귀인과 길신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귀인은 삶의 중요한 순간에 도움과 기회를 주는 특별한 존재이며, 길신은 선생님들께 안정과 성취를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에너지입니다. 잘 활용하시어 하시는 일 모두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생은 천간이 병화이고 지지가 신금으로 이루어진 사주를 가지고 계십니다. 병화는 태양처럼 밝고 따뜻한 기운을 상징하며 열정적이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금은 귀금속처럼 섬세하고 예리한 기운으로 정밀함과 실용적인 사고를 나타냅니다. 병화와 신금의 조합은 따뜻한 열정과 냉철한 판단력이 어우러져 병신생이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병신생은 십이운성에서 신금의 위치로 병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병의 기운은 사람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회복하는 에너지를 상징하며 병신생이 역경 속에서도 자신의 목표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이는 병신생이 도전과 성장을 통해 자신의 위치를 확립하고 어려운 환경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을 높입니다. 그러나 병의 기운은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려는 경향이 강하므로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부담을 나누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병신생의 십성에서는 병화가 신금을 만날 때 식신의 기운이 나타납니다. 식신은 풍요와 창조를 상징하며 병신생이 자신의 아이디어와 능력을 활용해 새로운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식신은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재물운과도 연결되므로 병신생이 꾸준한 노력으로 재정적 안정과 성취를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식신의 기운이 강할 경우 주변 환경이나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관대해질 수 있으므로 자신의 이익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병신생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귀인은 천을귀인입니다. 천을귀인은 병신생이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존재로 병신생의 사주에서 쥐나 용의 기운이 있을 때 강하게 작용합니다. 천을귀인의 도움은 병신생이 어려운 상황에서 새로운 길을 찾거나 중요한 조언과 지지를 얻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움은 특히 병신생이 직장에서 성공을 이루거나 새로운 기회를 잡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삼합귀인도 병신생의 인생에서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신금은 쥐와 용의 기운과 삼합을 이루며 이는 협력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삼합의 기운이 완성될 때 병신생은 인간관계에서 신뢰와 화합을 바탕으로 성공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협력자와 함께 재정적 성취를 이루거나 중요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삼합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중시하고 신뢰를 쌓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병신생에게 중요한 길신 중 하나는 문창귀인입니다. 문창귀인은 병화의 따뜻함과 신금의 정밀함이 결합될 때 특히 강하게 작용하며 병신생이 학문적 성취와 창의력을 발휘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병신생이 학문이나 예술, 창작 활동에서 두각을 나타내거나 자녀 교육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문창귀인의 기운은 특히 학문적 연구나 전문성을 요구하는 분야에서 빛을 발합니다. 월덕과 천덕은 병신생의 안정과 신뢰를 가져다주는 길신입니다. 이들은 병신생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존경받는 삶을 살아가도록 돕습니다. 특히 쥐나 용의 기운이 함께 있을 때 월덕과 천덕의 작용이 강해지며 이는 병신생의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재정적 안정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병신생은 월덕과 천덕의 기운을 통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긍정적인 태도로 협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폭덕귀인은 병신생의 재물운과 깊은 관련이 있는 길신으로 쥐와 용의 해와 같은 시기에 강하게 작용합니다. 폭덕귀인의 기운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며 병신생이 재물을 쌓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폭덕귀인의 영향을 받을 때는 신중한 태도로 재정을 운용하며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고 균형 잡힌 태도를 유지할 때 폭덕귀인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병신생이 이러한 귀인과 길신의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병의 기운을 가진 병신생은 역경을 극복하고 회복하는 힘을 활용해 꾸준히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둘째, 식신의 기운은 창의성과 풍요를 상징하므로 이를 활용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질적인 성과로 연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삼합의 기운이 완성되는 시기에는 협력과 화합을 통해 중요한 성취를 이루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넷째, 문창귀인과 월덕, 천덕의 기운을 통해 학문적 성취와 사회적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신생은 병화와 신금의 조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화의 따뜻함과 신금의 정밀함이 균형을 이룰 때 귀인과 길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극대화됩니다. 이를 위해 지나친 감정적 반응이나 과도한 냉철함은 피하고 유연하고 신중한 태도로 삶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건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꾸준히 자신의 능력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병신생께서는 천을귀인, 삼합귀인, 문창귀인, 폭덕귀인 등 다양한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주를 타고나셨습니다. 여기에 더해 병의 기운과 식신의 특성을 활용하면 더욱 안정적이고 발전적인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시고 귀인과 길신의 작용이 강한 시기에 기회를 놓치지 않으신다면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이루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주에서 귀인은 어려운 순간에 도움을 주거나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특별한 존재를 의미합니다. 귀인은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 예상치 못한 좋은 환경 또는 내 삶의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길신은 좋은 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며 내 삶에서 안정과 발전을 이루는 데 힘을 더해줍니다. 길신은 특히 학문적 성취, 재물운, 인간관계, 그리고 나의 내면적인 평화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귀인과 길신이 잘 작용하기 위해서는 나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귀인은 내가 타인과 조화로운 관계를 맺고 신뢰를 쌓을 때 더욱 효과적으로 나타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겸손한 자세로 조언을 받아들인다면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길신의 에너지는 내가 긍정적이고 열린 마음으로 삶을 대할 때 강하게 작용합니다. 욕심을 부리거나 지나치게 서두르기보다는 내 삶의 흐름을 믿고 차분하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삶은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운의 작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귀인과 길신은 혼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태도와 행동을 통해 강화됩니다. 꾸준히 자신을 발전시키고 타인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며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귀인과 길신의 작용이 더욱 강해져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을 평생 도와주는 귀인과 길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귀인은 타인의 도움과 조언으로, 길신은 긍정적인 에너지로 선생님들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귀인과 길신의 작용을 통해 선생님들의 삶이 더욱 안정되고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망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